자, 짜자잔. 잔 하나, 잔 둘, 잔 셋, 잔 넷, 잔 다섯. 이렇게 잔 다섯에 잔을 선물 받았습니다.
반고흐. 반고흐.
반고흐의 작품이 잔에 고스란히 담긴 누나들 형의 선물이 우리를 너무 기분 좋게 하네요. 찍고 있습니다. 또 누구한테 보내려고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멀리 보이는 꽃바구니 보이시죠? 꽃바구니. 자, 막 잔을 막 디피 하시면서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찍어요. 어. 왜 찍, 왜 찍습니까?
자랑하려고.
와,
너무 예쁘다.
이 중에 어떤 잔이 제일 마음에 듭니까?
나는 해바라기, 해바라기 너무 좋아하니까.
해바라기를 좋아하시는 우리 박인춘 씨.
응. 응?
예, 이 해바라기,
해바라기. 저건 뭔 줄 알아요?
안 해바라기.
아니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해바라기 꽃말이 뭔 줄 알아요?
Sunflower. 지속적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까?
응. 너무 좋아.
감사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해바라기는 꽃말이 뭔 줄 알아요?
해바라기는 꽃말이
응. 맞추면 내가 상금.
누나가, 작은 누나가 보내준 꽃다발입니다.
엄마가 주신 돈을 내가 드리겠다.
꽃다발.
어? 오빠.
꽃, 꽃바구니라고 하죠. 꽃바구니.
오빠. 해바라기 꽃말을 맞추면
해바라기의 꽃말은 행복입니다. 행복. 저봐, 내가 맞추니까 저 당황해하는 저 모습 보십시오.
내가 해바, 내가 해바라기를 좋아하게 돼서 내가 이렇게 일편단심 당신을 사랑.
해바라기의 꽃말은, 해바라기의 꽃말은 일편, 그 sunflower.
어. 틀렸잖아.
일편단심.
일편단심.
일편단심 민들레야.
어, 민들레인데요?
민들레의 꽃말은 꽃말이 일편단심이야.
음, 이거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다.
그래, 그래 놓으면 안 되지.
잔열로 놔야겠다. 그치?
감사합니다. 자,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